이 시간 성령의 임재 속에서 하늘의, 하늘의 신령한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 그 어느 나라에 전쟁이 있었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쟁이 언제 끝날지 몰라서 매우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정치가가 전쟁이 두 달 안에 종결될 것이다 라고 큰 소리를 치고 다닌 것이었습니다. 아무도 전쟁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데 이 전쟁 분명히 두 달 안에 끝난다 라고 예언을 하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기자가 그를 찾아가서 인터뷰했답니다. 기자가 묻기를 많은 군사 전문가들도 심지어 점쟁이들까지도 예측하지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런 확신을 하실 수 있는 것입니까? 그러자 이 정치가 한 말, 말이 이번 전쟁에 제 둘째 아들놈이 참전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기자가 놀라서 네? 왜 그렇습니까? 했더니 이 정치가 하는 말이 그 녀석은 직장이든 뭐든 두 달을 넘겨본 적이 없다고. 전쟁에 군인으로 참석했으니까 두 달 안에 끝날 것이다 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렇게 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아들 때문에 두 달 안에 전쟁이 종결될 것이라는 가장 확실한 예언보다 여러분 더 확실한 예언은 오늘 우리에게 선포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심령의 귀를 말씀에 집중하시면 여러분께 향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분명하게 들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에게 주어지는 화목의 역사에 대하여 우리에게 자세하게 말씀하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리가 어떤 역사에 참여하게 되는지를 알게 됐는데, 간략하게 본문은, 본문을 우리가 살핌으로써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를 함께 나누고 공감하고 우리가 아멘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살피면 첫째, 우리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 지내는 자들을 이었던 영적 이방인들이었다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는 육체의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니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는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본래의 모습은 하나님이 없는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언약도 없었고, 그리고 소망도 없었고, 하나님의 나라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질적으로 진노의 자녀였고 또 마귀의 자녀였으며, 그래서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였기에 버림받은 그러한 존재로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런 처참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할렐루야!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런 처참한 존재밖에 안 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이해할 수 없으리만큼, 그리고 상상하지 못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영혼을 관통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알지 못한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구원이 뭔지도 몰랐고 하나님 나라가 뭔지도 몰랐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영혼을 관통함으로 우리는 구원을 갈망하고 은혜를 갈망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갈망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 여러분, 은혜 받기를 원하십니까? 누구나 예수 믿으면 은혜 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마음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즉, 우리의 심령에 가난함이 주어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없이 지낸, 지내던 존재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모시고 살 수 있는 존재로, 존재로 하나님께서 초대해 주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초대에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어, 다음은 무디 선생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했다. 그리고 믿음이 어느 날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뚝 떨어질 것을 기대했다. 그러나 믿음은 오는 것 같지 않았다. 그런데 어느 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읽었다. 믿음은 들음에서 오고 들음은 성서, 즉 말씀에서 온다는 말씀을 보고 지금까지 내가 성서를 덮어놓고 믿음을 위하여 기도했던 어리석음을 깨달았다. 이제 나는 성서를 공부하는 동안에 내 믿음이 줄곧 자라나기 시작하는 것을 깨달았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우리에게 구원에 대한 갈망이 생겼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그 영혼에 임한 증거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갈망을 통한 초대에 대하여 우리는 무디 선생님의 말씀처럼 말씀을 붙잡아야 할 줄 믿습니다. 심판만 존재했던 우리에게 이제는 은혜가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여러분의 심령에 혹시 은혜가 소멸되었습니까? 이제 이 시간 이후로 은혜를 갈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심령에 구원의 기쁨이 사라졌습니까? 지금부터 구원의 기쁨을 다시 갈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갈망의 모든 열정을, 그 열정을 가지고 말씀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갈망하는 영혼에게, 그리고 말씀에 집중하는 영혼에게 주님은 놀라운 구원의 역사, 은혜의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보니까 그러면 이러한 구원의 역사와 은혜의 역사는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까? 그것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 보면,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역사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것은 먼저, 먼저는 화평의 역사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십자가는 화평의 역사입니다. 이거는 굉장한 역사입니다. 십자가 화평의 역사라. 화평의 역사란 막힌 담이 허물어지는 역사입니다. 여기서 막힌 담은 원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원수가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 속에 십자가의 증거의 역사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십자가의 증거의 역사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뭐가 허물어집니까? 원수가 허물어집니다. 무엇이 하나님과 원수된 존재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마귀의 역사가 그 안에 있기에 여러분 원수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죄는 하나님을 거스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나가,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뜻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큰 벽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나고 싶으셔도 하나님은 거룩하시기에 죄의 벽에 둘러싸인 인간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이 아무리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도 이 원수된 벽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원수된 벽을 허물어 뜨리셨습니다. 즉 벽이라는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를 해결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골고다 언덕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이 원수된 벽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할렐루야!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더니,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더니 그 두통은 인간의 능력으로 뚫을 수 없는 벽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누구 안에서 그렇습니까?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벽은 없어진 줄 믿습니다. 미국의 어느 목사님이 농부의 집에 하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농부는 예수를 믿지 않고 그 부인은 늘 남편을 위해서 예수 믿게 달라고 기도했답니다. 그 목사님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를 그에게 설명할 기회가 어느 날 찾아왔는데, 하루는 아침에 그 농부가 목사님을 부르더니 닭장을 가보자고 했습니다. 가보니까 그 닭장 둥우리에 암탉이 앉아 있었는데 그 날개 밑에는 막 병아리들이 삐약삐약 소리를 내면서 한 마리씩 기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 닭을 툭 건드렸더니 닭이 죽어 있었습니다. 그 농부가 말하기를, 저 머리에 상처를 보십시오. 쪽제비란 놈이 그 몸에서 피를 다 빨아먹는데도 이놈이 새끼들을, 새끼들이 잡아 먹힐까 봐서 꼼짝도 하지 않고 그대로 죽은 것입니다. 놀라운 모성이 아닙니까? 닭도 그렇습니다. 자기 새, 이 병아리를 살리려고 그냥 피를 빨아먹는데 버틴 겁니다. 그때 이 목사님이, 오, 저것이 바로 그리스도와 같습니다. 그는 십자가에서 모든 고통을 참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움직일 수도 있었고 십자가에서 내려와 자기의 생명을 구원할 수도 있었으나 그렇게 되면 당신과 나는 멸망을 받기 때문에 주님은 끝까지 십자가에서 모든 피를 쏟으셨습니다. 이 말을 듣고 그 농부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영접했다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십자가를 끝까지 지셨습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들로 거듭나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끝까지 인내하며 내려오지 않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받아들인 자는 새로운 사람이 됩니다. 그 안에는 벽이 없습니다. 죄의 벽이 없고 하나님과 원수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진정한 화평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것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우리는 이 십자가의 역사 앞에서 그 어떤 것도 우리의 화평을 빼앗아 갈 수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안에 화평을 이루지 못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죠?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 안에 화평이 이루지 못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안에 해결하지 못한 담이 있죠? 근데 우리는 예수 믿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 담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다 허물어뜨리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붙드시면 여러분 안에 있는 벽이 다 허물어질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십자가의 역사입니다.
세 번째로, 이러한 십자가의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에게는 놀라운 축복이 많은데 그것은 성도 가운데 한 사람이 되며 하나님의 권속, 즉 하나님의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기쁘시죠? 이게 기쁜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것이라는데 여러분 이상하십니다. 하나님의 것 받으세요? 다른 사람은 넌 내 거야 하면 기분 나쁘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기쁜 고백인지 모르겠습니다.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는 아주 놀라운 믿음, 어, 복음의 믿음의 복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저는 복 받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저만 좋아합니까? 다 좋아하죠? 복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그냥 한량없는 복을 다 받으시길 축원드립니다. 복을 많이 받아가지고 부자도 되고 뭐 다 되시기 바랍니다. 복 받는 게 너무 좋은데, 그런데 여기는 놀라운 믿음의 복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것을 살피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는 우리에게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됐을 때, 여러분, 구약의 선지자들과 신약의 사도들이 세웠던 믿음의 터 위에 우리의 인생이 세워진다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터 위에 우리의 인생의 집이 지어집니다. 즉 우리의 인생은 믿음의 터, 선지자들의 터, 사도들의 터 위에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터의 모퉁이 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한 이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성도와 성도가 서로 연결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연결을 통해서 뭐가 지어지냐면 하나님의 집이 지어진 줄 믿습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이야기입니까? 이 집을 바로 오늘 말씀은 뭐라고 하냐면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옛날 어떤 의사가 한밤중에 십삼 킬로미터나 떨어진 먼 시골로 중환자를 왕진하러 가야만 했습니다. 폭설이 쏟아지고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그 집을 찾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의사는 가는 길목에 가장 가까운 첫 번째 집에다가 전화를 걸어서 내가 이제 지나갈 텐데 불을 좀 켜놓, 켜놓으십시오.
눈이 많이 와서 왕진 가야 되는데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불을 켜주십시오. 그리고 바로 옆집에다 전화해서 저 불을 좀 켜달라고, 또 그 옆집에 전화해서 불을 켜달라고. 그래서 이 의사가 왕진 가는 길에 그 눈이 그렇게 엄청 오고 앞이 안 보이는 길이 갑자기 길 옆에가 모든 집들이 불을 다 킨 거예요. 어디까지요? 그 환자의 집까지. 참 멋있죠? 그 길을 따라서 환자를 잘 치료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도와주는 길목의 등불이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등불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로 연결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빛을 발할 때에 이 역사를 성전의 역사다라고 말합니다. 이 성전의 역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믿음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여러분의 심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심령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함으로 교회를 섬기고 교회의 일원이 되었다면 놀랍게도 주님은 우리의 심령에 성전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성전에 하나님은 거하십니다. 할렐루야! 성전에 하나님이 거하시기에 하나님이 어디 거하십니까? 성전에 우리의 심령 속에 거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우리가 모여 예배하는 이곳이 성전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교회가 성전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이 예배 위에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이 예배는 지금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거룩하시고 거룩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이게 엄청난 일입니다. 또한 보십시오. 여러분의 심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셨다면 여러분 성전인 줄 믿습니다. 연약하고 연약한 우리의 심령이 성전으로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거룩하고 거룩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같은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주가 감당하지 못한 분이 우리 안에 오시고 우리의 예배 가운데 있다. 그 누가 여러분 이런 역사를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의 근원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을 떠보십시오. 그런 놀라운, 놀랍게 역사하시는 그 은혜가 지금 우리의 심령에 그리고 우리의 교회 예배 위에 함께하는 것을 여러분의 영적인 눈을 뜨고 바라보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화목의 역사가 무엇인지 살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는 것은 하늘의 가장 큰 축복을, 복을 축복으로 받아들인 사건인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교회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가 됨으로써 우리는 교, 우리의 교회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의 심령의 성전이 형성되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에서 지금 예배하는 것이요, 그리고 매일 우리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전 안에 거하시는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던 자들, 이 사람들이 우리 이 사람들은 우리가 엄청난 변화를 맞이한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없던 자들에게 이제는 심령이 성전되어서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여러분이 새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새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십자가 그 놀라운 역사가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막힌 담이 허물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성전을 소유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축복이 여러분의 영혼의 한량없는 은혜로 임하실 줄 믿습니다.